내 안의 어린아이를 어떻게 달래줄까? 앞서 만난 케말의 이야기에서 드러나듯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이유는 대부분 어린 시절에 각인된 인상이나 내면 아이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시 불안이 올라오면 이 사실을 의식하면서 내면 아이에게 친절하고 배려 있는 태도로 말을 걸자. 물론 아이가 가진 두려움에 순순히 자리를 내줘서는 안 된다. 불안과 두려움은 행동을 취해야만 이겨낼 수 있으며 피하고 외면해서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내면 아이가 편하게 자기 불안을 드러내고 얘기할 수 있게 하되 결국 어떻게 행동할지는 내면 어른이 정하게 해야 한다. 내면 어른 역시 어른이므로 우리 부모가 소홀히 하거나 놓쳤던 교육의 일부를 떠맡아서 만회해야 한다. 내면 어른은 내면 아이를 인도하고 아이가 필요로 하는 관심과 후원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 심리학에 닮기라는 개념이 있다. 아기가 소리치며 울 때 아기를 안은 어른, 예컨대 엄마가 아기가 느끼는 스트레스와 고통을 같이 느끼는 것이 대표적인 닮기의 예다. 이때 엄마는 아기의 고통을 자신 안으로 받아들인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다정하게 말하며 이 고통을 정화해준다. 아이고 우리 아기 가엾어라. 아야 했어요? 엄마는 아이의 스트레스를 사랑으로 응대하고 그로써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것으로 전환한다. 물론 아기는 여전히 아프고 괴롭겠지만 엄마의 반응을 통해 포근한 사랑도 경험할 것이다. 반대로 엄마가 아이를 야단치고 혼내면 스트레스는 더 커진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아이는 자신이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어떠한 노력도 소용없다고 믿게 된다. 내면 아이에게도 같은 논리가 적용된다. 우리가 내면 아이를 대할 때 사랑을 주는 어른의 입장을 취하고 아이를 진정시키고 달래면 아이의 스트레스도 그만큼 줄어든다.
혹시 우리가 겪는 문제가 아주 뿌리 깊고 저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근원적인 불안에 근거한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 자신에 대한 회의가 들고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권리가 있는지조차 의심스럽다면? 자신을 변호하고 스스로를 지지할 권리가 있는지도 확신이 안 선다면? 그럴 땐 자신이 세상에 갓 태어난 아기였을 때로 되돌아가 보자. 그리고 질문을 던져보자. 이 갓난아기는 살 권리가 있는가, 없는가? 이 아기에게 앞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 권리가 있는가, 없는가? 특히 당신이 세상에 존재할 권리, 당신의 근본적인 생존권의 문제만큼은 부모, 즉 주 양육자의 관점과 반드시 분리해서 생각해야 한다. 물론 우리의 부모들 역시 아이를 낳고 키우는 일이 적잖이 버거웠을 것이다. 그들 역시 자신의 부모에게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일 따위는 기대도 못하고 살았을 것이 뻔하다. 그렇더라도 이것만은 확실히 해두어야 한다. 실패나 잘못을 했다면 주 양육자가 한 것이지 내가 한 게 아니다. 세상에 태어난 것이 당신의 책임은 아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실제로 내면의 어린아이에게 이것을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려면 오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다. 하지만 그 수고가 빛을 발할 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나에게 보내는 편지의 힘. 나는 종종 내담자들에게 평소에 느끼고 생각하는 점, 근심과 기쁨, 새로 깨달은 것 등을 일기에 적어보라고 권한다. 우리가 글을 쓰려면 가능한 한 끝까지 그 주제를 떠올리고 깊이 생각해야 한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생각이 깊어지고 치밀해진다. 더구나 새로운 인식에 도달했을 때 이를 글로 적어야 완전히 자리를 잡고 내 것이 된다. 하루에도 몇 가지씩 탁월한 통찰이 떠오르지만 따로 기록하지 않고 일상을 수행하다 보면 금세 머리에서 달아나 버린다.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글로 적을 때 몸과 마음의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 신체의 면역력이 증가한다고 한다. 마음 가득한 근심 걱정을 종이 위에 덜어냄으로써 말 그대로 머릿속을 청소하는 효과가 일어나는 것이다. 나 역시 가끔 내담자들에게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보라고 권한다.
이 편지는 어디까지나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아끼는 친구의 입장에서 써야 한다. 글 쓰는 이는 다정한 말투로 친구의 문제를 의논하듯이 해야 하며 그러면서도 힘과 의지를 보여주어야 한다. 가능하다면 해결 방법까지 제시해보는 것이 좋다. 나와 상담을 했던 카알이 자신에게 쓴 편지를 참고해보라. 친애하는 카알에게. 나는 자주 네 생각을 해. 내가 보기에 너는 스스로 자기 앞길을 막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일단 무엇이든 그냥 하면 되는데 너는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리지. 하지만 너는 재주가 참 많아. 다정한 아빠, 든든한 친구이기도 하고. 특히 카드게임 하나는 누구한테도 지지 않잖아? 지금 네 모습에 충분히 자부심을 가져도 돼. 네가 불안해하는 것들은 사실 네 능력이나 네가 이룬 것과 전혀 상관이 없어. 그보다는 네가 잊지 못하는 옛날 일들 때문에 생긴 불안이지. 엄마 아빠가 이혼했고 학교에서 괴롭힘도 당했던 그 일 말이야. 엄마 아빠 일은 언제 봐도 답답해. 엄마는 시도 때도 없이 우울해했고 내내 울면서 아빠한테 욕을 퍼부었지. 네가 엄마를 구해줄 수는 없었어. 아빠 마음을 되돌릴 수는 더더욱 없었고. 하지만 그게 네 잘못은 아니야. 어린아이면서도 너는 항상 어떻게 하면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까 고민했지. 엄마한테 걱정거리를 만들어드리지 않으려고 항상 착하게 굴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 그러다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공부벌레라며 놀림을 받기도 했고. 너는 엄마에게 힘든 얘기는 절대 안 꺼냈어. 엄마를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으니까. 그때 너 혼자 얼마나 쓸쓸했는지 기억해? 아빠하고도 별로 할 이야기는 없었어. 엄마처럼 아빠도 자기 고민만으로 벅차 보였으니까. 지금도 넌 여전히 모든 걸 혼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아무한테도 짐이 되어선 안 된다고 말이야. 때때로 옛날처럼 불안이 다시 찾아오기도 해. 네가 잘하는 걸 그냥 마음 편히 보여줘도 되는데 또 성공만 쫓는 사람으로 찍힐까봐 다른 이들에게 시기심을 살까봐 걱정하지.
하지만 무엇보다 너의 그 바보 같은 질투심이 가장 큰 문제야. 아내가 너를 떠날까봐 항상 불안해하잖아. 질투심 때문에 가장 힘든 건 너야. 정말 마음이 아파. 사실 나도 딱히 그걸 극복할 해결책을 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도 최소한 네 마음을 이해한다는 건 알아줬으면 해. 다시는 네 가족이 산산이 부서지는 걸 보고 싶지 않으니까. 우선 네가 가진 이 불안이 모두 지나간 과거 때문에 생긴 거라는 걸 떠올렸으면 해. 어린아이였던 네가 뭘 할 수 있었겠어. 그 누구도 엄마 아빠를 다시 합치게 만들 수 없었어. 지금 너는 한 사람의 어른이고 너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졌어. 네 운명을 좌우할 힘이 그때보다 훨씬 더 커졌지. 더구나 어릴 때도 네 용기는 정말 대단했어. 나무란 나무는 죄다 올라가 보고 10m 아래로 다이빙도 했지. 친구를 지키기 위해서 주먹으로 맞선 적도 있고. 그때 그 용기는 여전히 네 안에 살아있어. 이제 다시 끄집어내기만 하면 돼. 그걸 잊지 마.